네. 네, 감독님. 네, 감독님 안녕하세요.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공식적으로 신의 한수 귀수편 처음으로 소개하는 자리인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의 한수 귀수편의 연출을 맡은 리건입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저희 영화 위해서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신의 한수 귀수편의 주역분들이 모두 다 모였습니다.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의 한수 귀수편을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는 도장 깨기 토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처럼 도장 깨기 스타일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과 스틸이 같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첫 번째 도장 깨기, 바로 신의 한수 귀수편 키워드 바둑의 한수입니다. 영상 만나보시죠.